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방위사와 장소와 관련되어 사용되었을 때 동사 是, 有, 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이 단어들은 방위사들을 모아놓은 것이에요. 왼쪽에 보이는 게 한 파트가 되겠고 오른쪽에 있는 것이 또 한 파트가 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단어들은 한 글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 방위사라는 이름을 붙이기도 합니다. 그럼 순서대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上,上,下,下,左,左,右,右,前,前,后,后,里,里,外,外,东,东,西,西,南,南,北,北. 그래서 여기의 뜻은 상하, 좌우, 앞뒤, 안팎, 동서, 남북이 되겠습니다. 중국어로 이야기할 때 동서남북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중국 사람들은 동서남북의 순서로 말하지 않고 东, 南, 西, 北라고 이렇게 말을 하곤 합니다. 이 단순 방위사 뒤에다가 단어를 붙일 수 있는데요. 边, 边, 面, 面. 그러면 단순 방위사가 합성 방위사, 복합 방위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붙게 되면 위에 있는 이 성조들이 탈락을 합니다. 그래서 따로 떼어져 있을 때는 각각의 성조가 유지가 되지만 합성 방위사로 결합을 했을 때는 边 위에 일성과 面 위에 사성이 탈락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붙여서 읽는다는 것은 上 뒤에다가 边을 붙여도 되고요. 上 뒤에다가 이렇게 面을 붙여도 같은 의미를 줄 수 있다라는 그런 말이 됩니다. 붙은 꼴의 형태는 뒤에 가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른쪽에 나와 있는 단어들은 이 자체로서 이미 결합이 돼 있기 때문에 다른 단어들이 와가지고 합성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旁边 옆이라는 의미가 돼요. 성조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旁边对面对面 맞은편이란 뜻이고요. 마찬가지 성조 이렇게 살아있죠. 여기서 边을 쓰고 面을 썼는데 얘는 서로 호환이 되지 않습니다. 旁边 옆이라고 할 때는 旁边이라고만 해야 되고 对面对面 맞은편이라고 할 때는 面이라고만 해야 합니다. 中间中间 가운데 중간, 附近, 附近, 부근, 근처라는 뜻이 됩니다. 그림에서 위치를 보고서 이 단어들을 한번 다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방위사라고 했는데 방위사는 방향이나 위치를 나타내는 단어를 방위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중국어로 방위사는 方位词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합성이 되어 있는 합성 방위사의 형태로 적어놨는데요. 뒤에 边이 붙었습니다. 여기 성조가 떨어진 게 보이죠? 그래서 합성이 됐을 때는 边도 그렇고 面도 그렇고 뒤에 나오는 아, 성조들이 일성과 사성이 탈락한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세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前边,前边, 앞, 앞쪽, 后边,后边, 뒤, 뒤쪽, 里边,里边, 안, 안쪽, 外边, 바깥, 바깥쪽이 됩니다. 그리고 옆에 동서남북이 나오는데요. 중국 사람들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동서남북을 읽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일, 이, 삼, 사에서 동서남북이라고 얘기하는데 중국 사람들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东边,东边 동쪽, 南边,南边 남쪽, 西边,西边 서쪽, 北边,北边 북쪽이 됩니다. 지금 여기는 边을 모두 다 붙여놓고 성조가 탈락이 되어 있는데요. 面을 넣어도 똑같은 의미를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읽을게요. 前面,后面,里面,外面,东面,南面,西面,北面。上边,上边 위, 위쪽, 下边,下边 아래, 아래쪽, 左边,左边 좌측, 왼쪽, 右边,右边 우측, 오른쪽. 마찬가지 여기도 뒤에 边이 와서 붙었는데 面을 갖다 붙여도 똑같은 의미가 만들어집니다. 다시 읽어볼게요. 上面,下面,左面,右面. 여기까지 읽은 방위사들은 뒤에다가 边이나 面을 붙여서 사용을 할 수도 있고 붙이지 않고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다른 색깔로 표현되어 있는 이 방위사들을 살펴보는데요. 이 방위사들은 이미 고정이 딱 돼가지고 결합이 됐기 때문에 이 단어의 형태로만 사용을 합니다. 읽을게요. 中间,中间, 가운데, 对面,对面, 맞은편. 자, 그림을 제대로 잘 그리지 못해서 마치 옆에 있는 것처럼 돼 있는데 정면으로 마주보고 있는 형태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맞은편입니다. 对面,对面. 旁边,旁边, 옆, 옆쪽. 附近,附近, 부근, 근처. 그럼 몇 가지 장소와 관련된 단어를 보고 가겠습니다. 이 단어들 옆에다가 방위사를 붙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나 장소 뒤에는 방위사를 붙일 수 있는데 오늘은 장소 단어들을 모두 다 가지고 왔습니다. 东,南,西,北 여기 방위를 표시를 해놨죠. 첫 번째 단어부터 읽어보겠습니다. 银行,银行, 은행. 邮局,邮局, 우체국. 医院,医院, 병원. 电影院,电影院, 극장. 咖啡厅,咖啡厅, 커피숍. 餐厅,餐厅, 식당. 식당과 관련된 단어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단어는요, 餐厅이라는 단어와 饭馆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饭馆또 식당입니다. 그리고 食堂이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이게 실제로 한국에서 쓰이는 한자로 식당이죠. 食堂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이 食堂이라는 단어는 구내식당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학생 식당, 구내식당, 단체식을 중심으로 하는 식당을 食堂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개인적인 영리에 의해서 차려서 운영되는 식당은 餐厅과 饭馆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조금 더 구별을 하면 餐厅은 레스토랑이라는 개념으로도 좀 더 많이 사용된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옆에 学校,学校 학교입니다. 학교 안에 또 여러 가지 장소들이 있을 수 있죠. 宿舍,宿舍 기숙사입니다. 图书馆,图书馆 도서관입니다. 办公楼,办公楼 사무동입니다.
장소 단어 한번 더 읽어볼게요. 银行,银行,邮局,邮局,医院,医院,电影院,电影院,咖啡厅,咖啡厅,餐厅,餐厅,学校,学校,宿舍,宿舍,图书馆,图书馆,办公楼,办公楼. 오늘 이 시간 주로 다루게 될 문장의 형식과 구조입니다. 자, 在는 어디 어디에 있다입니다. 有는 뭐뭇이 있다입니다. 그래서 문장의 구조를 살펴보면은요, 어떤 사람이나 사물이 在라는 동사를 쓰고요. 在 뒤에는 무조건 장소가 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나 사물이 장소에 있다입니다. 장소에 있다. 두 번째, 有를 사용을 했을 때는요, 뒤에 장소가 같잖아요. 在는. 근데 有는 앞에 장소가 옵니다. 이 장소에 有 있습니다. 무엇이 있습니다예요. 어떤 장소에 어떤 사람이나 사물이 있다예요. 그래서 이 있다라고 해석을 해줄 수 있습니다. 앞에서 봤던 구조들을 여기에 모두 다 적어 놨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자, 문장이 주어졌는데요. 식당 옆에 커피숍이 있다라고 되어 있죠. 식당 옆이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장소의 개념이 되겠네요. 그러면 有라는 단어를 써야 되겠네요. 식당 옆에니까 옆이라는 단어, 旁边이라는 단어를 쓰면 되겠네요. 그러면 식당 旁边有 커피숍이라고 하면 되겠죠. 餐厅旁边有咖啡厅.餐厅旁边有咖啡厅. 그리고 커피숍은 식당 옆에 있다입니다. 에 있다예요. 커피숍이 주어죠. 그리고 식당 옆에 있다니까 여기서는 在를 쓰면 되겠네요. 그럼 커피숍이 주어가 되겠죠. 咖啡厅在餐厅旁边.咖啡厅在餐厅旁边. 두 번째는 식당 맞은편에 병원이 있다 그랬습니다. 식당이라는 장소가 나왔고 맞은편이라고 했습니다. 맞은편이니까 방위사가 붙었네요. 그러면 식당 맞은편에 병원이 있다예요. 그러니까 有를 쓰겠네요. 이 장소에 이것이 있는 거니까 有를 사용을 해서 식당 맞은편이니까 对面有 병원. 그러면 중국어로 餐厅对面有医院.餐厅对面有医院.
병원은 식당 맞은편에 있다. 식당 맞은편에 있다네요. 그러면 어디 어디에 있다라고 했을 때는 在를 써준다 그랬어요. 그럼 병원이 주어로 나오겠죠. 医院在餐厅对面。医院在餐厅对面。 식당 옆에 커피숍이 있다. 餐厅旁边有咖啡厅. 커피숍은 식당 옆에 있다. 咖啡厅在餐厅旁边. 식당 맞은편에 병원이 있다. 餐厅对面有医院. 병원은 식당 맞은편에 있다. 医院在餐厅对面. 학교의 위치를 잡아보겠습니다. 병원 부근에, 부근에 학교가 있다니까 뭐뭇이 있다니까 有를 쓰겠네요. 또 학교는 병원 부근에 있다 하니까 在를 쓸 것 같습니다. 자, 위치를 잡아서 医院附近有学校。医院附近有学校。学校在医院附近。学校在医院附近。 병원의 동쪽에 학교가 있다니까 有를 쓰고요. 학교는 병원 동쪽에 있다니까 어떤 저 장소에 있다니까 在를 쓰겠습니다. 医院东边有学校。医院东边有学校。学校在医院东边。学校在医院东边。 병원 부근에 학교가 있다. 医院附近有学校。 학교는 병원 부근에 있다. 学校在医院附近。 병원 동쪽에 학교가 있다. 医院东边有学校. 학교는 병원 동쪽에 있다. 学校在医院东边. 도서관 먼저 보겠습니다. 학교 안에 도서관이 있다. 학교 안에 도서관이 있다니까 有를 쓰겠습니다. 学校里边有图书馆。学校里边有图书馆。 도서관은 학교 안에 있다니까 在를 쓰겠습니다. 图书馆在学校里边。图书馆在学校里边。
그 다음 기숙사 볼까요? 도서관 뒤에, 도서관 뒤에 기숙사가 있다니까 有를 쓰겠습니다. 图书馆后边有宿舍。图书馆后边有宿舍. 기숙사는 도서관 뒤에 있다니까 어디 어디에 있다니까 在를 쓰겠습니다. 宿舍在图书馆后边。宿舍在图书馆后边。 학교 안에 도서관이 있다. 学校里边有图书馆。 도서관은 학교 안에 있다. 图书馆在学校里边。 도서관 뒤에 기숙사가 있다. 图书馆后边有宿舍。 기숙사는 도서관 뒤에 있다. 宿舍在图书馆后边。 은행을 보겠습니다. 우체국 서쪽에 은행이 있다. 이 있다니까 有를 씁니다. 邮局西边有银行。邮局西边有银行。 은행은 우체국 서쪽에 있다니까 어디 어디에 있다 在를 쓰겠습니다. 장소를 뒤로 넘겨서 银行在邮局西边。银行在邮局西边。 다음 우체국을 볼까요? 은행과 병원 사이에 그랬어요. 사이에, 은행과 병원 사이에 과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과라는 단어를 쓸 때는 和라는 단어를 써서 뭐뭐과 뭐뭐와라는 의미 내지는 그리고라는 의미를 줄 수 있는 단어를 넣어야 되겠죠. 이 사이에 우체국이 있다니까 이 있다니까 有를 쓰겠습니다. 银行和医院中间有邮局。银行和医院中间有邮局。 우체국은 은행과 병원 사이에 있다니까 어떤 어떤 장소에 있다니까 마찬가지 在를 써서 장소 뒤에 넣겠습니다. 邮局在银行和医院中间。邮局在银行和医院中间。 우체국 서쪽에 은행이 있다. 邮局西边有银行。 은행은 우체국 서쪽에 있다. 银行在邮局西边。 은행과 병원 사이에 우체국이 있다. 银行和医院中间有邮局。
우체국은 은행과 병원 사이에 있다. 邮局在银行和医院中间. 중국어의 문장에 존현문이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문장의 종류가 있는데요. 존현문은 어떤 문장이냐 하면은 사람이나 사물의 존재를 나타내 주거나 혹은 출현이 되었거나 혹은 소실이 되었거나 나타났거나 사라졌거나 아니면 그곳에 있거나를 나타내주는 문장이 존현문입니다. 오늘 존현문에서는요, 존재를 나타내주는 형태, 이 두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깊이 있게 설명할 수 있는 어법적인 형식을 설명할 때 다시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고, 오늘은 존재를 나타내는 형태에 대해 가지고 간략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나오는 문장의 구조는 앞에서 이미 연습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두 가지가 있다, 있다라는 의미를 모두 가지고 있었죠. 그렇지만 있다라도 여기는 에 있다에서 이 장소에 있다고, 그리고 뭐뭐시 있다 해가지고 어떤 장소에 뭐뭐 사람이나 사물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在를 썼을 경우에, 有를 썼을 경우에 장소의 위치와 사람, 사물의 위치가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在와 有 말고도 존현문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동사가 있는데요. 是, 是, 이다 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입니다. 이다예요. A 是 B 해가지고 우리 많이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거기에서 조금 더 나가서 문장이 조금 더 복잡해지는 형태가 되는데요. 구조는 이렇습니다. 장소가 오고요. 是가 오고 사람이나 사물이 옵니다. 그러면 구조는 위에 거 쓰인 有의 구조와 是의 구조가 똑같습니다. 어떤 장소에 어떤 사람이나 사물이 있다고요. 어떤 장소에 있는 그것은 어떤 사람, 사물이다예요. 요거는 뭐뭐시 있다고, 요것은 뭐뭐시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 세 개의 단어가 나오고 세 개의 구조가 나오는데 여기 위에 두 개 나오는 구조는 있다라는 의미로 비슷한 느낌을 줍니다. 그렇지만은 위에 거는 에 있다 해서 뒤에 장소를 달고 와야 되고요. 그리고 밑에 거는 이 있다 해가지고 앞에 장소를 달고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有와 是가 비슷한 형태를 띠는데요. 구조적으로 비슷한 형태를 띱니다. 모두 다 장소가 먼저 오고 뒤에 사람, 사물을 가지고 오는데 有를 썼을 경우에는요. 장소에 어떤 사람이나 사물이 있다입니다.
그리고 是를 썼을 경우에는 장소에 있는 것은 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 사물입니다. 그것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정확히 구별을 하자면 有는 그것 외에 다른 어떤 것도 있다. 어떤 것도 있을 수 있으면 다른 것도 있을 수 있고 是는 그것 외에 다른 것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어로 설명을 하면 학교 앞에 은행이 있어요 했을 때 학교 앞에 있습니다. 은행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은행도 있는데요. 우체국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극장도 있을 수 있고요. 여러 가지 등등이 있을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학교 앞에 있는 것은 입니다. 은행 이렇게 했을 때는 학교 앞에 있는 그것은 확실히 그것입니다. 은행. 다른 것은 모르겠고 확실히 은행입니다. 해서 다른 것의 존재를 부정을 하고 그것만 있다라는 것을 설명해주는 어감을 전달해줍니다. 좀 복잡하게 들릴 수 있죠. 자, 여러 가지 문장을 접하면서 문장 속에서 이해를 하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문장을 볼게요. 자, 여기는 이제 앞에 구조를 다시 한 번 더 적어놨습니다. 눈에 보일 수 있도록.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학교는 병원 부근에 있다. 간단하게 에 있다 하니까는 在를 쓸 것 같고, 학교 안에 도서관이 있다 하니까 有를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서관 앞은 사무동이다 하니까는 是를 쓸 것 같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거 두 개는 앞에 장소가 와야 되고 얘는 뒤에 장소가 와야 됩니다. 뒤에. 자, 이 학교를 기준으로 문장을 만들어 보면 学校在医院附近.学校在医院附近.在를 썼습니다. 学校里有图书馆.学校里有图书馆。图书馆前边是办公楼。图书馆前边是办公楼。 자, 여기서 有가 주는 느낌은 학교 안에 도서관도 있지만 기숙사도 있고 사무동도 있다예요. 뒤에 더 쓰지 않은 것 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도서관 앞에 있는 그것은 딴 거 아닙니다. 사무동입니다. 라고 찍어주는 거예요. 학교는 병원 부근에 있다. 学校在医院附近. 학교 안에 도서관이 있다. 学校里有图书馆. 도서관 앞은 사무동이다. 图书馆前边是办公楼。
한 문장 더 보겠습니다. 커피숍은 우체국 맞은편에 있다, 에 있다니까 在. 커피숍 옆에 극장이 있다니까 이 있다, 有. 극장 동쪽에 있는 것은 커피숍이다, 이다 하니까 是를 쓰겠습니다. 커피숍은 우체국 맞은편에 있다. 咖啡厅在邮局对面。咖啡厅在邮局对面. 커피숍 옆에 극장이 있다. 咖啡厅旁边有电影院。咖啡厅旁边有电影院. 극장 동쪽에 있는 것은 커피숍이다. 电影院东边是咖啡厅。电影院东边是咖啡厅. 여기에 有와 是를 썼는데 여기 전부 다 앞에 장소 방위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건물이 나왔는데요. 有 뒤에는 영화관도 있지만 다른 여러 가지 등등 또 있다예요. 그렇지만 여기는 있는 거 그것은 딴 거 아니야, 그것이야 라는 말입니다. 장소가 이렇게 쓰였고요. 장소 방위사, 장소 방위사 이렇게 쓰였습니다. 다시 읽을까요? 커피숍은 우체국 맞은편에 있다. 咖啡厅在邮局对面. 커피숍 옆에 극장이 있다. 咖啡厅旁边有电影院. 극장 동쪽은 커피숍이다. 电影院东边是咖啡厅. 자, 오늘 마무리로 존현문에 대해 가지고 간략하게 들여다보았습니다. 존현문을 깊이 있게 들어가자면 한도 끝도 없이 들어가야 되는데 간단하게 살펴본 내용이니까 이 정도만이라도 알고 있으면 장소와 방위사의 결합을 정확하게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 세 가지의 구조를 정확하게 기억을 해주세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